안녕하세요. 역사길잡이 최재원입니다. 자, 오늘은 일제시대 1927년에 만들어진 최대 규모이자 합법적 단체였었던 신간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간회는 시험에 무조건 나오는 주제인데요. 1907년에 만들어진 신민회와 비교해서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여러분 반드시 공부해야 되는 주제입니다. 그러면 신간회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간회에 들어가기 앞서서 당시 정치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20년대 접어들면 일제가 본격적으로 문화통치를 실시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민족주의 내부에서 분화가 되게 되는데요. 일제와 손을 잡자, 타협하자라고 하는 이 타협적 민족주의가 등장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사람으로는 이광수, 채림 같은 인물을 들 수가 있는데요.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 자치를 하자, 자치운동을 주장하게 됩니다. 특히 이광수가 1924년 동아일보에 실었었던 이 민족적 경륜, 시험에 자주 출제되기 때문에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이 지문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어디일까요? 조선 내에서는 허용되는 범위 내에서 일대 정치적 결사를 조직해야 된다는 것이 우리의 주장이다. 쉽게 말하면 일본의 식민 지배들을 인정하고 받아들인 속에서 우리가 정치적 결사, 정치적 조직, 단체를 만들어서 해야 된다. 쉽게 말하면 자치하자. 이렇게 자치운동을 주장하게 됩니다. 상당히 충격적이었겠죠. 이러한 타협적 민족주의 소리에 일제와 타협할 수는 없다라는 이 비타협적 민족주의와 그리고 사회주의가 상당히 쇼킹했었겠죠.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그래서 사회주의 계열이었던 정우회 단체가 이 정우회 선언을 발표하게 됩니다. 1926년 11월 달에 정우회 선언 별표할까요? 정우회 선언, 이 지문도 상당히 자주 출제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어떤 부분일까요? 민족주의 세력에 대해서는 그것이 타락하지 않는 형태로 나타나는 한 적극적으로 제휴, 손을 잡자. 여기서 타락한 형태의 민족주의는 어떤 계열이었을까요? 타협적 민족주의. 친일적이고 상당히 기회주의적인 모습이었겠죠. 그래서 일제와 타협하지 않는 비타협적 민족주의, 영양가도 만점이었었던 비타민 같았었던 비타민과 손을 잡습니다. 그래서 출범하게 되는 단체가 1927년에 신간회입니다. 사회주의 계열과 비타협적 민족주의가 손을 잡는 상당히 아름다운 모습이죠. 좌와 우가 손을 잡고 민족이 하나가 되는 운동, 바로 민족유일당 운동이라는 측면에서 시험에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신간회 별표. 1927년부터 31년까지 활동했었는데 이 활동 기간도 눈여겨봐야 되는데, 왜냐하면 신간회가 여러 활동을 지원하게 됩니다.
특히 원산총파업, 1929년에 있었던 원산총파업도 지원하고요. 그리고 1929년 광주 학생 항일운동도 진상조사단을 파견하고 민중대회를 개최하려고 했었고, 그리고 형평운동, 별표할까요? 수능에 너무나 자주 출제되었었는데 형평, 저울처럼 평평한 세상을 꿈꾸는 운동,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1894년에 신분제가 폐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차별의식과 차별 속에서 살았었던, 소돼지를 잡고 이렇게 도축을 했었던 사람, 바로 이 백정들이 중심이 되었었던 어떤 신분 해방운동이었습니다. 이 형평운동도 이 신간회가 지원했다는 점 여러분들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 신간회의 초대 회장은 바로 비타협적 민족주의 계열이었던 이상재 선생, 그리고 부회장은 사회주의 계열의 홍명희 선생입니다. 이렇게 회장과 부회장도 이렇게 좌우 밸런스를 좀 맞춰놨었죠. 그리고 신간회의 강령도 시험에 참 잘 나옵니다. 이 강령을 내놓고 어떤 단체가 추구했었던 목표인지 방향인지를 잘 물어보게 되는데요. 이 신간회의 강령임을 좀 알 수 있는 부분, 바로 특히 기회주의를 부인한다는 점. 기회주의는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일제의 문화통치 속에서 타협하고 기회주의적인 모습을 보였었던 이 자치운동을 주장했었던 이 타협적 민족주의입니다. 그래서 이 기회주의를 부인한다는 점, 정치적, 경제적 각성, 이 각성 모드, 깨어있자. 그리고 단결을 공고히 하자. 단결을 끈끈하게 하자. 그리고 기회주의를 부인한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신간회 창립을 알리는 포스터입니다. 전국 각지에 지회가 설치되고 이 깃발에서 보이는 것처럼 대동단결의 기치를 내세우면서 농민운동, 노동운동을 지원하고 그리고 야학을 세워서 대중을 계몽시키는 활동까지 활발하게 전개해 나갑니다. 여러분, 신간회라는 이 이름이 어디서 왔는지 알고 있나요? 신간회, 신간출고목이라는 단어에서 왔는데, 고목, 마른 나무, 말라 죽어가는 나무에서 신간, 새로운 가지가 출, 나온다. 쉽게 말하면 말라 죽어가는 이 조선이라는 나라에서 신간, 새로운 가지, 새로운 희망이 나온다. 희망을 담고 있었던 명칭입니다. 신간회. 그리고 신간회가 출범하게 되니까 여성들도 이제 우리가 사회주의와 민족주의가 손을 합쳐서 싸워야겠다. 그래서 만들어진 이 자매단체가 바로 근우회입니다. 근우회. 1929년에 광주 학생 항일운동이 발생하자 신간회는 진상조사단을 파견하고 이것을 기회로 대규모 민중대회를 개최하려고 했었는데 일본이 강력하게 탄압하게 되면서 허헌을 중심으로 한 주요 간부들이 구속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김병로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지도부가 구성되게 되는데, 이러한 새로운 지도부가 점차 일본과 타협하고 친일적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 지도부와 각 지회에 있었던 이 신간회 멤버들 사이에 의견 대립이 아주 심해졌었겠죠. 1931년에 결국 신간회는 해소되게 되는데, 이 코민테른이라는 국제공산주의 운동 조직에서 지침을 내립니다. 중국에서도 국민당과 공산당이 손을 잡았지만 이제 깨졌다. 너희도 헤어져라. 이렇게 사회주의자들이 민족주의자들과 이별을 선언하게 됩니다. 먼저 정우의 선언을 통해서 손을 잡자고 그렇게 이야기해놓고 이제 헤어져라 라고 지침을 내리게 되니까 이 신간회도 결국 해소되게 됩니다. 여러분, 해체가 아닌 왜 해소라는 말을 썼을까요? 우리 비록 지금은 헤어지지만 새로운 형태로 다시 만나리, 이러한 어떤 새로운 가능성과 희망을 남긴 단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스트레스가 해소되나요? 해체되나요? 스트레스 해소라고 하죠. 지금은 비록 스트레스가 풀린 것 같지만 다시 또 새로운 형태의 스트레스가 나타나죠. 여러분, 신나게 PC방에서 PC게임을 하다가 스트레스 풀면서 신나게 집에 갔었는데 엄마가 왜 이제 왔으며 왜 공부 안 하냐고 잔소리를 늘어놓겠죠. 그러면서 새로운 형태의 스트레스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해체가 아니라 해소라는 단어를 쓰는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신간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신간회는 사료를 제시해 놓고 이 신간회의 활동을 자주 물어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꼼꼼하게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겠습니다.